안녕하세요, 정용화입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저희 FNC 엔터테인먼트에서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Pick Up Stage Youth를 개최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 광주를 시작으로 일월 십구일 서울까지 이천팔 년생에서부터 이천이 년생의 어, 전국에 있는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러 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FNC 엔터테인먼트 공식 홈페이지와 FNC 오디션 SNS 계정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 FNC 전국 오디션 Pick Up Stage Youth, 그리고 저 정용화도 곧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예정이니까요. 저와 함께 FNC 엔터테인먼트를 이끌어줄 차세대 예비 아티스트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정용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답을 알 것 같은데 답을 말을 못해 지금 난.